자, 여기서 편차는 다 주어졌어요. 그러면 편차의 합은 항상 얼마가 돼야 되냐면 영이 돼야 돼요. 영. 그쵸? 자, 그런데 여기에서 학생수 그 도수가 있잖아요. 그쵸? 맞죠? 그러면 도수에 대한 것을 가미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삼이 몇 명 있다는 거예요? 두 명 있다는 거예요, 지금. 그쵸? 이해돼요? 어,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고, 얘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고, 얘는 영이 되겠고, 여기는 사 에이가 되겠고, 여기는 어, 편차가 일인 학생이 두 명 있다니까 이가 되겠고, 편차가 사인 학생이 한 명 있으니까 사가 되겠고, 이 값이, 이 값의 합이 영이 돼야 된다고요. 그럼 얼마입니까? 여기가 여기 육이 되겠고, 여기가 없어지는 거죠. 그쵸? 요거랑 이렇게 없어지고 사 에이는 십이가 돼야 되겠죠. 그럼 에이는 삼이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. 여기서 A 값이 삼이 돼야 된다라는 걸 찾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똑같죠. 편차의 제곱의 학생수. 자, 편차의 제곱. 그럼 학생수는 총 몇 명이죠, 지금? 요거 학생수 이거 다 더하면 얼마예요? 밑에 있는 거 다 더하면은. 자, 이십 분의 전체 학생수가 이십이니까 편차의 제곱에 이거 제곱에 이 학생수를 곱해야 됩니다. 그쵸? 구 곱하기 사 플러스 사 곱하기 육 플러스 얘는 필요 없죠. 영이니까. 자, 삼 곱하기 여기 삼의 제곱 구 곱하기 사 이거의 제곱에 일 곱하기 이, 그 다음에 요거의 제곱 십육 곱하기 일. 이게 이제 분산이 되겠죠. 편차의 제곱에 했으니까, 그쵸? 여기 구 곱하기 사가 아니고 구 곱하기 이죠. 네, 구 곱하기 이. 미안합니다.